네, 안녕하세요. 4월 27일 장초 시황입니다. 지금도 여전히 미 선물, 미 3대 지수 선물은 혼조세 부분인데요. 네, 다우만 0.23% 빨간불 켜고 있고, S&P 500 마이너스 0.09, 그리고 나스닥 마이너스 0.41%대에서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어제 가장 큰 이슈 일단은 테슬라 부분이었죠. 그래서 뭐 테슬라가 10%대 가까이 또 급락했던 부분, 일단 그게 가장 큰 이슈 부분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나스닥 그죠? 일단은 단기 저점 일단은 또 경신을 하향 돌파를 했습니다. 네, 금일 코로나 신규 확진자 7만 6천 명대가 나왔다고 합니다. 7만 6천 명에 위중증 환자 546명, 사망자 수 141명입니다. 그래서 오늘이 일단 그죠? 수요일이죠. 그래서 일주일간 기본적으로 수요일 날 항상 코로나 신규 확진자가 많았는데 이제 뭐 코로나 말 그대로 확진자 수도 많이 줄어들고 있는 모양입니다. 신규 확진자 7만 6천 명, 위중증 환자 거의 뭐 1000명대 부분에서 500명대로 내려왔고, 사망자 수 또한 141명으로 지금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태 부분이고요. 네, 아무튼 뭐 지금은 계속 또 코로나 확진자 수가 줄어들고 있고 위중증 환자, 사망자 수 모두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지만 가을쯤에 또 재유행 뭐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특히나 약간 뉴욕 변이 쪽에 대한 부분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네, 오늘 일단 기사로 먼저 나왔던 사항이었죠. 우리 셀트리온에서 보도자료상으로 셀트리온, 에브비와 특허 합의 완료해서 유플라이마 내년 7월부터 미국에서 판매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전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렸던 그 기사 내용 부분이고요. 일단은 우리 고농도 바이오시밀러죠. 그리고 일단 내년 7월입니다. 그러면 경쟁사들은 어떤 부분인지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우리 약간 휴미라 부분이죠. 그래서 휴미라, 일단은 우리는 일단은 이 당시에는 그죠, 23년 중에 출시 합의라고 되어 있었던 상황이었고요. 이제 최종적으로 결정이 되었죠. 에버비사와 7월달, 내년 7월에 합의하기로 했던 상황이었고요. 일단은 고농도 지금 진행 중인 게 미국에서 알보텍이랑 우리 셀트리온밖에 없습니다. 알보텍이랑 셀트리온인데, 알보텍은 일단은 저 지난달이었나요? 일단 지난달에 특허 합의를 받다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출시 합의에 대한 부분은 제가 정확하게는 모르겠고, 이때 과거에는 특허 소송 진행 중이었는데 특허 합의를 받다는 2월달인가 3월달에 일단 뭐 기사 나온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출시 부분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고농도 미국에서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고농도로 출시가 되는 부분은 알보텍이랑 우리 셀트리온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나머지는 모두 저농도 부분입니다. 일단은 저농도 기준에서 우리 셀트리온보다 빨리 빨리 출시가 되는 부분, 암젠 암젠이 23년 1월달에 출시 합의를 했다고 하고, 그리고 삼성바이오에피스 23년 6월입니다. 우리가 7월이니까 그죠? 그리고 밀란이 23년 7월. 해서 단순하게 지금 이 자료상으로 본다고 하면 베링거 인겔하임 23년 7월이네요. 일단은 우리보다 앞선 경쟁사들 암젠, 삼성바이오에피스, 밀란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물론 이 경쟁사들 모두 저농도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랑 똑같이 출시하는 베링거 인겔하임이 약간 7월이고, 그리고 그 이후로 산도스가 23년 9월, 그리고 화이자가 23년 11월, 그리고 코에러스가 23년 12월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죠? 고농도 시장에서는 충분히 약간 first mover로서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미국 시장 21조 시장이라고 하죠. 빨리 빨리 야금야금 먹어 치웠으면 좋겠습니다. 네, 국내 증시 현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1.52% 급락한 2627, 29포인트에서 거래 중에 있고요. 일단은 갭 하락으로 시작했죠. 갭 하락으로 시작해서 지금 음봉, 그래서 2600 초반까지 내려왔습니다. 지금 10분봉상 장초 저점 부근에서 약간 올라가 있는 상태 부분이고요. 일단은 장초 저점이 2615포인트 부분이었습니다. 네, 코스닥 마찬가지 마이너스 1.95% 급락한 893에서 900포인트 깨졌고요. 61선 아래 갭 하락으로 출발해서 지금 음봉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코스피랑 비슷하게 장초에 888 찍고 조금 상승해서 지금 진행 중에 있는 상황이고요. 네, 우리 코스피 1.48, 코스닥 1.95%대 많이 급락하고 있고, 지금 개장한 데가 일본 니케이밖에 없는데요. 일본 니케이는 조금 더 급락하고 있습니다. 2.2%대 급락하고 있고, 나머지는 아직 개장을 안 한 상태 부분이고요. 수급 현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스피 개인이 3,700억 매수하고 있고, 외국인 1,600억, 기관 1,500억대에서 양 매도 부분입니다. 금융투자 대부분 팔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연기금은 700억대 지금 사고 있습니다. 연기금은 그죠? 코스피 코스닥으로 최근 들어서 계속 꾸준하게 매수세를 보이고 있고요. 코스닥 마찬가지 개인 653억, 그리고 외국인 59억에서 양 매수 부분이고, 기관만 688억대 팔고 있습니다. 어제 일단은 또 기관만 대부분 샀던 상황이었죠. 어제는 기관만 대부분 샀는데 오늘은 기관은 팔고 있는 모양새 부분이고요. 일단 환율도 계속 1250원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여러가지 금리 인상, 중국 건, 러시아 우크라이나 건 등등 해서 아무튼 외국인 수급 자체가 들어올 기미가 보이지가 않네요.
지금 코스피의 상승 섹터, 의약품 섹터가 0.6, 그리고 섬유의복이 0.28, 그리고 전기가스업이 0.17%대 상승하고 있고요. 하락 부분은 통신업, 보험, 은행, 금융업 쪽 부분입니다. 일단 물론 또 그동안 그죠, 금리 인상 이슈 부분으로 보험, 은행, 금융업 쪽은 많이 올랐던 상황이었는데 오늘은 일단은 또 약간 그죠, 그동안 많이 오른 부분 조금 빠지고 있고 조금 덜 오른 부분 또 들어오고 있고 해서 수급이 그렇게 꼬이고 있는 상황 같습니다. 우리 코스피 의약품 지수 상승 이끄는 부분, 우리 SK바사가 4%대, 그리고 셀트리온 3%대, 유한양행 2%대에서 <clears throat> SK바사랑 우리 셀트리온이 지금 의약품 지수 상승을 이끌고 있는 모양이고요. 코스닥 상승 섹터 헬스케어만 0.17%대, 그리고 하락 섹터 큰 데가 디지털 컨텐츠 6%, 커뮤니케이션 5%, 음식료 담배 3%대 부분입니다. 디지털 컨텐츠 쪽에 대한 부분이 게임주겠죠. 아무튼 펄어비스가 그죠? 어제 일단 중국에서 검은 사막 모바일 출시를 했는데 지표 자체가 안 좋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펄어비스가 18%대 급락하고 있고, 룽투코리아 6%대, 조이시티 5%, 로보로보, 스코넥 해서 게임주가 상대적으로 오늘은 많이 또 빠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현대차 보아, 우리 셀트리온만 빨간불 3.27%대 빨간불을 켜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모두 하락세를 보이고 있고요. 오늘 일단 의무 보유 해제 물량이 풀렸죠. 187만 주 정도 풀렸죠. 그래서 3%대. 그리고 또 조만간 또 풀립니다. 3개월인가 6개월 후에 또 풀리고 해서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는 상황이라서 LG에너지솔루션은 이제 조금 일단은 관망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그래서 오버행 이슈 부분으로 더 내려올 가능성이 더 많을 듯 하고요. SK하이닉스가 2%대, 네이버도 2%대, LG화학도 3%, 포스코홀딩스, KB금융, 신한지주, 카카오뱅크, SK이노베이션 모두 또 2%대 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 에코프로비엠 빠지고 있고, 빨간불 킨데가 우리 헬스케어 1.3%대, 제약 1.9%대, 그리고 알테오젠, JYP 순으로 조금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요. 하락 큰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펄어비스 18%대 급락, 그리고 스튜디오 드래곤 5%, LX세미콘 2%, 그리고 에코프로 3%대 부분에서 우리 일단 어제에 이어서 그죠? 오늘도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 많이 좀 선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래 대금이 몰리면서 상승하고 있는 쪽, 일단은 뭐 삼성전자 거래대금 1위 부분이고요. 일단은 하림이 15%대, GSE가 25%, 그리고 고려산업 6%, 대성에너지가 상한가 같고요. 베셀 어제 상한가 갔는데 오늘도 21%대에서 상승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니크 17%대 상승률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의약품 지수 0.6%, 네, 코스닥 제약지수는 약보합 0.85%대 약보합 정도 보이고 있고요. 그러니까 코스피 의약품 지수 이끌고 있는 거 SK바하사랑 우리 셀트리온이죠. 일단은 정책 관련주라고 일단 조금 더 보셔도 될 듯 합니다. 그죠? SK바하사랑 우리 셀트리온. 네, 셀트리온 지금 2.98% 상승한 17만 3천원에 거래 중에 있고요. 거래량 50만 주. 평상시 거래량 대비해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 일단은 거래량이 많이 나왔던 상황이라서 53%, 전일 거래비 53%에 해당되는 상황이고요. 시가는 뭐 미증시 급락 부분으로 2%대 빠진 16만 4,500원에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고가 16만 6천원까지 갔고요. 4.76%대, 저가가 16만 3천원대까지 빠졌던 상황이었습니다. 거래원 JP모건 16,000주, 맥쿼리 1,500주 매도 중에 있고요. 모건서울은 12,000주 매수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 창구, NH, 한국, 신화, 유안타, 모건 같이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단 셀트리온 이 정도만 끝나도 일단은 차트상 거의 뭐 좋습니다. 어제 장대 양봉 8%대, 오늘 현재 3%대 장대 양봉 보이면서 매물대 돌파를 했습니다. 이게 아무튼 블록딜 가격대 매물대 지금 돌파를 했고요. 이틀 연속 장대 양봉 보이면서 거래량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과 같은 어려운 장에서도 이렇게 상승세 이어나가고 있다는 부분은 이제는 그죠? 이제는 다시 한번 또 상승으로 턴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수급 현황, 외국인 6,400주 팔고 있고 기관은 1,000주가량 사고 있습니다. 네, 프로그램 8,000주 매도 중에 있고요. 보험이 1,000주가량 사고 있는 상황입니다. 해서 뭐 일단 시장이 그죠? 뭐 전체적인 시장은 아직 계속 안 좋죠. 뭐 다음 주도 러시아 디폴트 건도 있고 다음 주 금리 인상 5월 3일 4일 금리 인상 이슈도 있는 상황인데 일단은 그 어려운 시장을 이겨내고 지금 장대 양봉을 보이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1.47% 상승한 62,300원에 거래 중에 있고요. 거래량 47만 주, 전일 거래비 51%대 마찬가지죠. 어제 거래량이 많이 나왔던 이유 부분이지 평상시 거래량 대비해서 늘어나고 있고요. 시가가 59,800원, 네, 마찬가지 마이너스 2.6%대, 네, 갭 하락으로 시작했습니다. 고가 63,200원, 네, 저가가 59,800원대 부분이었고요. 거래원은 뭐 외국계 증권사 JP모건 63,000주 매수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매도 창구에는 외국계 증권사는 보이지는 않고요. DB금투 쪽에서 4200주가량 매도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마찬가지 셀트리온보다는 차트 모양이 안 좋지만 그죠? 이제 5일선, 21선 돌파했을 겁니다. 네, 5일선, 21선 모두 돌파했고 어제도 장대 양봉, 오늘도 양봉 모습 보여주면서 있고, 일단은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그동안 많이 빠졌죠. 일단은 매물대 요 가격이죠. 65,000원대 부분. 일단은 셀트리온은 일단은 요 매물대를 돌파를 한 상황이고, 아직 헬스케어는 65,000원대 부분까지 와야 되는 상황이고요. 수급 현황, 외국인 66,000주, 기관 1,000주에서 양 매수 중에 있습니다. 프로그램 3만주 매수 중에 있고요. 연기금이 1,000주가량 매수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제약 1.82% 상승한 89,500원에 지금 거래 중에 있고요. 거래량 92,000주에 전일 거래비 63%대 마찬가지입니다. 평상시 거래량 대비 늘어나고 있는 모양인데, 일단은 전일 거래량이 많이 나와서 일단 전일 거래비 상으로는 적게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시가가 85,500원, 고가가 91,200원에서 3.75%대까지 올라갔습니다. 네, 저가 85,500원. 거래원, JP모건이 5,400주 매도하고 있고요. 또 11,000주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순매수 대략 6,000주가량 JP모건이 매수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단 차트상 마찬가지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 모두 좋습니다. 5일선, 5일선, 5일선만 돌파했습니다. 21선은 아직 돌파를 하지 못했고요. 일단 5일선 돌파를 했고 매물대 1차 매물대 그리고 21선 저항받고 있는 모양이고요. 외국인만 7,600주가량 매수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344주 순매수 부분이고요. 그래서 금일 현재 시장 그죠? 코스피 1.45%대, 코스닥 1.9%대 급락세를 보이고 있는 와중에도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 일단은 빨간불 1, 2%대 해서 조금 상승 보이고 있고, 일단은 셀트리온의 흐름이 제일 괜찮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매물대를 돌파를 했고 장대 양봉 거래량 늘어나고 있고, 그래서 이 상에서 그죠? 일단 구름대 위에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셀트리온이 수급 차트 부분 가장 좋은 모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 마감까지 이 정도 수준에서만 마무리가 된다고 해도 괜찮을 듯 하고요. 일단 꾸준하게 이제 다시 한번 블록딜 나오기 이전 상승세 또 한번 보여줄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장 마감 때까지 모두들 또 화이팅 하시고요. 성공 투자 또 단타로 또 대응하시는 분들도 수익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